안녕하세요. 오늘 주민자치과를 소개할 박진희 주무관입니다. 저희 주민자치과는 주민이 주인이 되는 주민자치 실현, 주민의 참여와 소통으로 만들어가는 마을 공동체 실현을 목표로 총 17명의 직원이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하는 여러 가지 업무 중 이번 영상을 통해 특별히 알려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실까요? Follow me! 이 좋은 날씨에 캠핑을 가고 싶으신데 장비가 없으시다고요? 여기에 꿀팁이 있습니다. 우리 마을 공동체 팀에서는 물품 공유센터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함께 가 보시죠. 안녕하세요. 김정우 주무관님.
안녕하세요.
<laughs> 물품 공유센터에서는 어떤 일을 하고 있나요?
물품 공유센터에서는 다양한 캠핑용품, 빔 프로젝터 등 일상용품 생활공구를 대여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캠핑용품 대여해서 캠핑을 떠나보실까요? Go go go! 짠! 물품 공유센터에서 대여한 물품으로 캠핑장을 꾸며보았습니다. 캠핑하며 마시는 커피 맛은 어떤가요?
고향사랑 기부제 답례품으로 받은 커피라 그런지 맛이 더 좋은데요.
아, 그럼 고향사랑 기부제가 뭔가요?
고향사랑 기부제는 주소지가 남구가 아닌 분들은 누구나 남구에 기부를 하고 그 기부금은 주민 복지를 위해 사용할 수 있는 제도로 가까운 농협을 방문하시거나 고향사랑 이음 사이트를 통해서 기부하실 수 있습니다.
답례품도 받고 세액공제도 받고 우리 남구도 행복하게 만드는 일석삼조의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캠핑하면서 마시는 이 커피, 머그잔, 김치, 야채 등 다양한 물품을 답례품으로 준비되어 있답니다. 혹시 정훈 주무관도 기부하셨죠?
일석삼조 고향사랑 기부제 저도 당장 기부하러 가겠습니다.
나도! 나도!
자, 오늘은 주민자치과에서 하고 있는 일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주민자치과에서 하고 있는 물품공유센터와 고향사랑 기부제 기억해줘! 안녕!